안녕하세요. 코인공부하는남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규 NFT 출시 소식을 간단히 전해드리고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클레이튼의 대장 메타콩즈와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의 수장 용감한 형제가 협업하여 진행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어떤 프로젝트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코공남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NFT 시장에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메타콩즈가 클레이튼 기반 엔에프티의 대장이란 걸 아시겠죠? 그리고 대한민국에 살면서 케이팝 프로듀서 용감한 형제를 모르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둘이 콜라보를 진행해서 엔에프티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메타콩즈는 한 달 전쯤만 해도 바닥가 이만 오천 클레이를 찍으면서 클레이튼 기반 엔에프티의 역사를 썼는데요. 현재는 클레이튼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도 만 육천 클레이, 한화로 이천만 원 정도 바닥가를 형성하면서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레이튼 기반으로 진행하는 많은 프로젝트들이 콩즈와의 콜라보를 하고 싶어하고 콩즈와 콜라보 했다라는 사실만으로 이슈가 되기도 하죠. 그리고 용감한 형제는 다들 아시다시피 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케이팝 프로듀서인데요. 빅뱅의 마지막 인사, 손담비의 미쳤어, 시스타의 나 혼자, 작년 신드롬을 일으켰던 브레이브걸스의 롤린 등 셀 수가 없는 히트곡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히트곡들을 보면 다소 옛날 곡들인 것은 사실이고 소속사를 차리면서 약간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느낌도 없지 않은데요. 지금까지의 커리어를 봤을 때 용감한 형제라는 프로듀서가 케이팝 씬에서 거장이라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고 작년이죠. 이천이십일 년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에이에이에이에서 베스트 크리에이터상을 받으면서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아무튼 이 둘이 만나 이번에 발행한 엔에프티의 컨셉은 메타콩즈에 한국의 대중문화를 불어넣어 전세계에 한국의 음악과 춤을 알리겠다는 것인데요. 메타콩즈가 용감한 형제의 프로듀싱을 받아 힙합 가수로 데뷔한다는 내용의 엔에프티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스토리를 잠깐 살펴보면요. 여기 나와 있는데요. 메인 홈페이지에 용감한 형제가 콩즈의 마법에 걸려서 고릴라의 모습을 한 브레이브 콩즈로 변해버렸고 이 마법을 풀기 위해서는 메타콩즈들을 직접 프로듀싱해서 위대한 아티스트인 힙콩즈로 데뷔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항상 느끼지만 엔에프티에서 이런 스토리들은 솔직히 좀 오글거리는 것 같긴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콩즈에서도 좀 느낌이 오시겠지만 이 콩즈가 용감한 형제가 콩즈화된 브레이브 콩즈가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한번 로드맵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로드맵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맨 처음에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을 체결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콩즈와 마찬가지로 여기 서울 도심 전광판에 완판 기념 광고를 진행하고요. 보시면 용형이 직접 프로듀싱하는 모습도 공개를 하고 힙콩즈의 rapping도 공개를 하고 뮤직비디오 제작, 음원 유통 시작 등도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수익은, 음원 유통의 수익은 홀더들을 대상으로 분배가 되겠죠.
그리고 유명 인플루언서 에스엔에스에다가 홍보도 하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수익금 일부를 holder들에게 airdrop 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메타콩즈 생태계 편입 거버넌스 진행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저도 가장 높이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많은 프로젝트들이 메타콩즈와 콜라보는 하고 있지만 콩즈 생태계에 편입한다라는 로드맵을 가진 프로젝트는 얼마 없거든요. 그래서 좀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느 엔에프티와 마찬가지로 여기 메타버스로의 진출이 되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발라드 콩즈, 댄싱 콩즈, 트로트 콩즈 등 새로운 콩즈의 데뷔를 이렇게 예고하는 실루엣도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로드맵을 지나서 조금 더 내려가 보면요. 이렇게 좀 이미지가 나와 있고 오픈시 주소도 나와 있네요. 그리고 파트너사가 나와 있는데요. 메타콩즈, 엔에프티매니아. 지금 엔에프티매니아에서 많은 엔에프티를 출시를 하고 있죠. 뭐 세븐 엔에프티도 그렇고 르네상스 엔에프티도 그렇고 이번에 진행하는 브레이브 콩즈도 역시 엔에프티매니아에서 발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 있고 비엠피 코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프에이큐가 나와 있는데요. 이거 대부분은 minting에 관한 내용이라서요. 이 뒷부분에 제가 정리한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가장 중요한 minting 일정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minting은 총 세 단계로 나누어 진행을 합니다. 수량은 총 만 개 중에 팀 물량 육백 개를 제외한 구천사백 개고요. 날짜는 모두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로 동일하고 시간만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일 차 presale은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아홉 시에 진행을 하고요. 수량은 천백십일 개고 가격은 개당 백칠십 클레이입니다. 다만 대상은 세븐 엔에프티 일곱 개 이상 보유 holder에 한해서 구매 확정권이 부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 presale은 같은 날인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열 시고요. 수량은 삼천 개, 가격은 동일하게 백칠십 클레이입니다. 그리고 이때는 경쟁 minting이기 때문에 transaction당 두 개까지 minting이 가능합니다. 다만 대상은 메타콩즈, 실타래, 지릴라, 차원의 문, 르네상스 엔에프티 holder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차 public sale도 같은 날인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에 진행을 하고요. 시간은 오후 열한 시입니다. 수량은 잔여 수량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 가격은 presale보다 삼십 클레이 오른 이백 클레이입니다. 그리고 이때는 transaction당 다섯 개까지 minting이 가능합니다. 대상은 public sale인 만큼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번 프로젝트도 이미지가 봉인된 형태로 발행이 되고요. reveal은 사월 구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minting 사이트는 minting 십 분 전에 공개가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현재 트위터에서 프로젝트 오픈 기념으로 엔에프티 airdrop 추첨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시간 내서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벤트 삼 분 컷 가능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신규 프로젝트인 브레이브콩즈, 힙콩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콩즈가 깊게 관여하기도 했고 용형이라는 셀럽이 참여하는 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클레이튼 NFT 시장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눈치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완판되는 프로젝트 찾기가 쉽지 않은 만큼 presale 분위기 좀 보시다가 minting에 참여할지, 오픈시 바닷가로 주울지, 아니면 이번 프로젝트 그냥 패스하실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와 관련된 링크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기재해 두겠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